키즈모아.
안녕, 친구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오? 비가 내리니까 해나가 노래를 부르네요.
마치 깨굴 깨굴 아니, 뭐라고요?
깨구리처럼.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장난꾸러기 세라.
<laughs>
비가 오는 거 너무너무 좋아요. 비가 오면 우산으로 집 만들어서 그 안에 쏙 들어가면 얼마나 포근하게요.
비가 오면 나무와 풀들도 시원하겠지요. 가끔씩은 곡식도 비를 맞아야 더 튼실하게 열매를 맺는데요.
그럼 매일매일 비가 오면 진짜 진짜 좋겠다.
안 돼요. 매일매일 비가 오면 온 세상이 잠겨버리게요.
온 세상이 다 잠겨버린다고요?
친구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바로 노아의 방주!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비를 내리셔서 온 세상이 물에 잠긴 이야기예요. 노아는 왜 배를 만들었으며 하나님께서 왜 비를 내리셨을까요? 궁금하죠?
네!
그럼 다 같이 출발!
하늘과 땅과 바다와 산, 동물들과 식물들, 그리고 사람까지 만들고 보니 보기에 참 좋구나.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에는 나쁜 생각밖에 없다. 내가 만든 땅을 다 더럽히고 있구나. 사람을 만든 걸 후회한다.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얼마나 나쁜 행동을 많이 했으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속상하시고 화가 나셔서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신 이 세상을 다 없애버리기로 하셨어요. 딱 한 사람만 빼고요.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하늘과 땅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나쁜 짓만 하고 있습니다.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노아야. 네, 하나님. 사람들이 나쁜 짓을 멈추지 않으니 내가 비를 많이 내리게 해서 다 없애버려야겠다. 너는 잣나무로 방주를 만들어라. 방주요? 배를 만들라는 말씀이십니까? 그 안에 내 가족들과 모든 동물들의 그 종류대로 수컷, 암컷 한 쌍씩 데리고 들어가라. 그리고 먹을 것도 다 모아놓아라. 너와 너희 가족들은 내가 살려줄 것이다. 이 땅에서 너만이 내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께서 시키는 그대로 하겠습니다.
노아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배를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크기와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시키신 그대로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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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드디어 배가 완성되었다. 여보, 셈, 함, 야벳, 어서 들어오거라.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드디어 방주가 다 만들어졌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노아와 가족들은 방주에 올라탔어요. 동물들도 암수 한 쌍씩 모두 방주에 올라탔어요. 그리고 문이 꽝 하고 닫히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가 쉴 새 없이 내리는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40일 동안 비가 내리고 있어. 아버지, 배가 뜨고 있어요. 저것 좀 봐. 산이 다 잠기고 있어. 아! 땅에 있던 모든 게 다 죽어버렸어. 드디어 비가 그쳤다.
150일 동안이나 물에 완전히 잠겼던 땅이 깨끗이 마르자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에서 나오라고 하셨어요. 노아의 방주에 타고 있던 모든 동물들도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되었어요. 노아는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어요.
너희는 아이들을 많이 낳아 땅을 가득 채워라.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두었다. 내가 땅에 구름을 보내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나타나면 너희와 세운 나의 약속을 기억할 것이다. 다시는 홍수로 이 땅의 모든 생물을 다 없애버리는 일은 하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와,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래요 하는 친구들, 우리 같이 기도해요.
오른손 착, 왼손 착. 모아 친구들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랑 함께 있고 싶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아 친구들, 오늘 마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앞으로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약속이 생각날 것 같지요? 모아 친구들, 키즈모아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면 더 많은 성경 이야기를 만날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
키즈모아.